안녕하세요. 자이언트홈케어입니다. 오늘 작업 현장은 싱크대 상판 아일랜드 식탁 리폼 작업입니다. 오늘은 총 6시간이나 걸린 큰 작업을 진행했는데요. 오늘은 작업과 함께 제가 기술직을 선택한 이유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저는 30대 기술직을 선택한 평범한 아저씨입니다. 20대에는 안 해본 일이 없을 정도로 열심히 살았고 영업직에서 오랜 시간 동안 최선을 다했지만 결국 개인회생까지 겪으며 벼랑 끝에 서게 되었습니다. 어릴 때 기술을 배우면 밥을 먹고 산다는 말이 떠올라서 인생의 마지막이라 다짐하며 기술직을 찾아봤습니다. 인터넷으로 기술직에 대해 많이 알아보다가 우연히 지인이 집수리를 하고 있다고 하여 지금은 새로운 인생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저 역시 처음에는 기술교육 비용이 부담스러워 망설였는데요. 1년 동안 고민만 하다 결국 결심을 했는데 그 시간 동안에 먼저 들어가서 업으로 뛰고 있는 분들과 비교하면 진작 시작할 걸 하고 살짝 후회가 됩니다. 집수리로 월 1000만 원을 번다는 내용이 많은데 저는 그냥 한마디로 정리하면 일한 만큼 가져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루에 최소 4-5건 뛰고 다니시는 대표님들이나 규모가 큰 공사에 들어가시는 대표님들은 충분히 벌고 계십니다. 저 또한 미쳐서 일할 때 그렇게 수입을 가져와 본 적이 있고요. 그때는 정말 눈 뜨는 시간은 일만 했습니다. 그 정도로 한다면 월 1000은 저는 벌 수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 돈이 최고의 매출이 될 수도 있고 안주하지 않고 계속 일하다 보면 유지하거나 더 벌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하루에 두 건으로 충분히 만족하시면서 소소하게 벌어가고 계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생각한다면 본인이 어떤 선택을 하냐에 따라 달려있고 하는 만큼 벌 수 있는 곳이 이곳 기술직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집수리 기술은 정말 다양합니다. 사소한 욕실 샤워부스 경첩 교체, 수전 교체, 손잡이 설치, 대리석 하부장을 잘라 싱크대 상판을 리폼하고 전체 교체가 부담스러운 대리석 깨진 부분을 보수하고 볼목 작업과 외부 안전시설물 설치까지 수리 보수, 인테리어 리폼, 리모델링, 유지보수 작업을 하면서 간단하게 집수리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교체가 부담스러우시니 단순한 보수부터 시작해 인테리어 리폼으로 해결하고 싶다고 하는 것들 모두가 다 집수리 아이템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어느 직종이나 마찬가지로 고민하고 문제 해결 능력이 있는 사람들이 살아남는다고 생각하고 또한 집수리 기술도 당연하다 생각합니다. 직접 경험해보니 찾고 노력한다면 집수리 아이템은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프리카 속담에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멀리 가려면 함께 가라는 말이 있습니다. 독학으로 집수리 업을 선택할 수도 있고 저같이 교육센터에 들어가서 배움을 통해 업으로 전향할 수 있습니다. 저 또한 같은 고민을 했고 다들 그렇듯이 어떻게 하면 더 빠른 길로 쉬운 방향으로 갈 수 있는지는 각자 선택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모든 것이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고 결국 중요한 건 빠른 기술력 습득에 플러스 고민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을 키우면 됩니다. 그리고 간혹 가다가 나이로 고민하고 계신 분들께 이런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제 주변에는 20대부터 70대까지 정말 다양한 연령층이 있습니다. 70대 대표님은 여전히 열정적으로 도전하시고 현장에서 일하고 계시는데 그 모습을 옆에서 보면 너무 대단하고 존경심이 듭니다. 인생 뭐 별거 있겠어? 하고 싶은 걸 해보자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저 또한 많은 자극을 받고 주위에서도 많은 동기를 얻고 갑니다. 다들 알고 계시다시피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중요한 건 건강한 신체와 정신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냥 제 갈 길 갈 겁니다. 매 순간 최선을 다하면서 열심히 살아왔고 여러 번 넘어지고 돌고 돌아서 이렇게 집수리 기술을 통해 창업을 했습니다. 이제 제 목표를 이루기 위해 매 순간을 유튜브에 담아보겠습니다. 건물주가 되어서 소개하는 영상을 올릴 때까지 응원해주세요. 기술직으로 새로운 도전을 꿈꾸는 모든 분들, 현업에 계신 분들, 저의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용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집수리를 통해서 건물 사는 그날까지 다들 화이팅입니다!